안녕하세요. 오늘은 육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에서 비례식을 이용한 활용 문제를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요거 선우가 그대로 불러줘봐. 좀 전에 했던 식으로.
음, 성수는 사 곱하기 네모. <clears throat>
성수.
네.
성수는 사 곱하기 네모. 돈이니까 원이겠지. 맞아요?
네.
그 다음 이제 누구?
그리고 정선, 정선은 칠 곱하기 네모.
정선이? 어, 얘는 칠 곱하기 네모. 얘도 돈이니까 단위가 원이 되겠지? 그 다음 이제 어떻게 되시기? 여기까지 우리 찾은 거야. 그럼 이제 여기부터 다시 가자.
네. 어,
요거 선우야, 요거 요거를 식으로 세워줘야지. 성수가 정선이에게 천오백 원을 주었대. 천오백 원을 줬다는 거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뺏겼어. 내 돈이 없어졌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중에 연산, 기호 무얼 써줘? 없어졌어.
애기.
그렇지. 빼기. 어디에서? 성수가 가지고 있는 돈. 사 곱하기 네모에서 빼기 천오백 원이 되었어. 맞아요?
네.
그 다음 이제 정선이는 성수 걸 뺏었어. 반대로 성수가 나에게 줬어. 내가 더 얻었어. 더 생겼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중에 뭐야?
음, 덧셈.
그렇지. 원래 가지고 있던 돈 칠 곱하기 네모에서 천오백 원이 더 생겼어요. 그치? 그렇게 됐더니 얘 B가 어떻게 된다고?
네.
정선이의 돈이 성수의 돈의 열 배가 되었대.
어, 음,
열 배가 됐다는 거는 일 대 십 맞아요?
네.
맞아?
네.
어. 네가 나의 쌤의 두 배를 가지고 있어. 그럼 쌤 대 선우는 일 대 이. 선우가 이십 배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쌤 대 선우는 일 대 이십. 맞아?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맞아요?
네.
요거 그대로 식을 세워줘봐요, 이제.
사 곱하기 네모 빼기 천오백, 그 다음 곱하기 십은 내항의 곱 얼마? 불러줘봐. 이제 우리 뭐 구하는 거야? 네모 찾아야 돼. 네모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네.
네모를 등호가 있는 왼쪽으로 다 옮겨, 오른쪽으로 옮겨.
어, 왼쪽으로.
그렇지. 옮겨볼까? 무엇부터 해주고, 얘부터 처리해주고, 이거 어떻게 해줘?
어, 칠 나누기 네모 빼기 천오백.
어, 뭐라고? 칠 나누기 네모가 어디서 나왔어, 갑자기?
음,
칠 나누기 네모가 갑자기 어디서 나왔지?
반,
선우야, 여기 봐.
어,
여기 잘 봐. 이 괄호 안에는 네모가 네 개가 있어요. 맞아요? 괄호 안에는 네모가 네 개 있는 거 맞아?
네.
괄호 안에 있는 걸 통째로 열 배를 했다는 거야. 이해가? 여기 이 식? 어?
네.
어? 이해가?
네.
그러면 네모가 네 개가 있는데, 네모가 네 개가 있는데 그 네 개를 열 배를 했대요. 곱하기 십을 했대요. 그럼 네모가 몇 개가 되는 거야? 네모가 네 개가 있는데 이거를 열 배를 곱했대. 십을 곱했대. 이거 몇 개야 그러면?
음, 네 개. 네.
네모가 네 개 있는데 이거에 열 배를 해서 곱하기 십.
네.
네, 어? 네 개에 열 배. 몇 개야?
네. 네 배, 사십이.
그렇지. 그러면 네모가 총 사십 개가 있다는 거야. 맞아?
네. 네,
그런데 선우야 잘 봐. 얘는 뭐냐면 이 괄호 안에 있는 거를 통째로 열 배를 했다는 거야. 이 표현은. 그러면 얘 네모가 네 개 있는 거를 열 배 했더니 네모가 사십 개 맞지? 그런데 이 천오백이란 아이도 열 배를 해야 돼. 천오백 열 배 하니까 얼마야?
천오백을 열 배 했어요.
네.
얼마야?
만 오천.
그렇지. 만 오천이야. 그런데 여기를 뭐 했다고? 뺐다고. 빼기 만 오천이야. 맞아요? 그러면 오른쪽에 다시 써줘. 이거는 다시 쓰면 네모가 일곱 개예요. 이렇게 써줄 수 있지. 더하기 천오백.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네모잖아, 선우야.
네.
그치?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네모는 항상 등호의 왼쪽에 있어야 돼. 맞아?
네.
그러면 네모가 사십 개가 있어요. 그리고 네모가 일곱 개 있어. 맞아? 네모가 여기는 일곱 개 있는 거지, 선우야.
네.
맞아?
네.
그런데 등호의 왼쪽으로 옮겨가니까 일곱 개가 원래 있는 거에서 뺏기는 게 돼버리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빼기 네모 곱하기 칠이 돼요. 됐어요?
네.
그 다음 여기 오른쪽에 천오백 있죠? 그리고 얘는 어떻게? 얘가 오른쪽으로 옮겨가니까 빼기가 더하기가 돼서 만 오천이 되겠죠? 됐어?
네.
그럼 더하면 얼마니?
어, 더하니까 만 육천오백 원.
그렇지. 그런데 여기 계산하니까 이거 얼마지?
네.
네모가 사십 개에서 일곱 개를 뺐대. 몇 개야? 사십 개에서 일곱 개 뺐어요. 몇 개야?
네. 어, 삼십삼 개, 서른세 개.
그렇지. 그럼 네모가 삼십삼 개가 얼마라고? 만 육천오백이라고. 그럼 결국은 네모 하나는 어떻게?
네.
만 육천오백 나누기 삼십삼. 그래서 네모 얼마야 결국은? 나눠줘봐요.
어, 오십이요.
오십이야?
아, 오백이요.
그렇지. 오백이야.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성수가 처음에 가지고 있던 돈, 성수가 처음에 가지고 있던 돈은 어떤 거야? 얘를 얘기하는 거지. 맞아요?
맞아?
네.
그러면 여기 네모 얼마인지 모르는데 일단 우리가 네모 구했단 말이야. 이 네모 얼마? 오백을 여기다 곱, 집어넣으면 되지.
음, 네.
곱해요. 얼마니? 그래서 사 곱하기 오백에서 얼마?
이백, 천.
그렇지. 그래서 이천 원이래요. 그럼 여기서 다시 네가 식을 다시 불러줘봐. 이거. 무엇부터 찾을까? 여기까지 해서 식을 불러줘봐요. 처음에 가지고 있던 돈.
음, 음, 네모 곱하기 삼
뭐가?
하고 경주로 가지고
뭐가? 경주가 가지고 있던 돈 얼마? 네모 곱하기 삼이에요. 어.
삼 원. 네.
그 다음
어, 민정이가 가지고 있던 돈 네모 곱하기 오 원.
네모 곱하기 오 원 됐어요. 그 다음 이제 뭐 구해줘? 이제 여기로 가야지.
어, 문제는 어, 네모 곱하기 삼, 어, 빼기 천, 천,
이거 요렇게 괄호 해주지? 이게 민정이가 나중에 천 원을 주고 난 다음. 그 다음 이제 경주.
네. 네모 곱하기 오 플러스 더하기 천,
요렇게 돼. 그랬더니 몇 대 몇이래?
네.
세 배가 되었으니까.
그때, 음,
세 배.
삼 대 오.
왜 자꾸 삼 대 오야? 이거 보지 말라니까, 선우야. 세 배.
음,
위에 거 보지 말고. 세 배 지금 계속 얘기했잖아. 두 배면 일 대 이, 열 배면 일 대 십, 네 배면 일 대 사.
일 대 삼.
그렇지, 일 대 삼. 그렇지. 이제 뭐 해줘야 돼? 내항의 곱, 외항의 곱. 이거 다시 불러봐. 외항의 곱부터.
네모, 어, 삼 곱하기 네모 곱하기 삼 빼기 천,
얘부터 써주자.
근데, 아, 네. 빼기 천,
그리고 곱하기 삼, 는 얼마?
은, 네모 곱하기 오 플러스 천 곱하기, 아, 네, 네.
됐어요. 이제 뭐 해줘야 돼? 이거를 해결해야지.
어,
그지? 얘가 몇 배 있다는 얘기? 세 배. 그거부터 해결해줘.
세 개, 네모 곱하기 세, 아홉 개
네모가 몇 개야? 그렇지. 그 다음 빼기. 얘가 몇 배야?
곱하기 구 빼기 네모 곱하기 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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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삼천.
그렇지. 그러면 이제 네모 곱하기 오 더하기 천. 네모를 다 왼쪽으로 다 몰아가야 돼.
네.
그럼 얘하고 얘를 어떻게 해줘?
음,
네모 왼쪽에 몇 개 남어?
두 개,
얘는 왼쪽에 선우야 아홉 개가 있잖아. 그런데 오른쪽에 다섯 개가 있잖아.
네.
현재 있는 거야. 그런데 반대쪽으로 가니까 잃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 빼기야. 그지? 똑같아.
음, 네모 곱하기
수하고 똑같아. 더하기는 빼기로, 빼기는 더하기로. 얘도 마찬가지 천 그대로 있죠. 그런데 얘는 빼기 삼천이니까 오른쪽으로 가니까 뭐가 돼? 요거 뭐가 돼? 오른쪽으로 가서.
더, 더하기 삼천.
계산하니까 얼마니? 천 더하기 삼천.
사천.
됐어. 이제 다 왔어. 그럼 얘네 계산하니까 네모 아홉 개에서 다섯 개 뺐어. 몇 개야?
어, 네, 네 개. 네모 곱하기 사.
그러면 네모 하나는 이제 얼마야? 사천을 어떻게 해야 돼? 사로?
바로 나눠.
그렇지. 그래서 얼마?
천이.
됐어요. 이제 뭐 찾으래? 경주가 처음에 가지고 있던 돈 이거지. 맞아요?
네.
그럼 이 네모에다가 뭘 집어넣어? 얘 천 원을 다시 집어넣으면 된다고. 맞아? 그럼 얼마니 결국?
이거 맞아요?
음, 곱하기 삼, 삼천이요.
할 수 있겠어, 선우야? 좀 감이 와?
음, 네.